안녕하세요. 저는 군산대학교 미디어문화학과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 학생입니다. 나오나? 제가 지금 이렇게 할 일이 산더미처럼 있고 올해 졸업해야 되는데 교수님이 마지막으로 미디어 문화과 홍보 영상 이렇게 또 만들라고 일을 주셨어요. 할 일이 산더미인데, 아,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이것도 제 커리어의 한 줄이 되겠죠? 나는 이 브이로그 브이로그 형식으로 찍을 거야. 유퀴즈의 느낌으로 살려서 이렇게 내가 학과를 막 돌아다닐 거야. 근데 우리 학과의 장점이 되게 많잖아. 이런 형식 느낌의 영상을 만들 거야. 저희 촬영 현장 보여주려고 단편 영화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이, 어이 와 있네요 또. 인사, 인사 얘들아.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고 있거든? 너네들이 첫 번째 인터뷰를 하자.
어, 일팔학번 양호진이라고 합니다. 일팔학번 이영호입니다.
단편 영화 촬영 같은 거 어때?
힘들어요. 네.
힘들어? 너네가 만들고 싶어서 만드는 거 맞지?
어... 그건
여기는 저희 미디어 문화학과 실습실입니다. 한국 방송학회와 롯데 홈쇼핑에서 지원해줘서 여기를 새로 만들었는데 기가 막혀 여기가. 따라라라라. 이 개인 방송용 이게 컴퓨터거든요. 여기 이렇게 스위처 들고 실시간으로 방송도 할 수 있고, 저희 녹음 부스 어, 녹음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그 크로마키까지 이렇게 크로마키 이렇게 할 수 있게 다 오시면은 이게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어떻게 쓸지 모른다? 그런 거 이제 다 알려줍니다. 네. 전 써본 적이 없어요. 아, 이것 봐봐. 이게 아니 이게 아이맥이 몇 대야? 어? 이렇게 아이맥 많은 학과가 있나? 몇 대야 이게? 예, 이걸 다 이렇게 무료로 그냥 아주 공짜로 쓰게 해줘 아주 그냥. 예, 심지어 이렇게 실습용까지 이렇게. 예. 여기는 저희 학과의 심장. 아, 안녕하세요. 장비도 빌릴 겸 해가지고 왔어요. 저희 장비 비싼 거 많잖아요. Hi. 어?
어, 뭔데?
야 잠깐만, 너 오늘 근로 아니야? 아, 나 학과 홍보 영상 찍고 있는데.
아, 안 돼, 안 돼.
아니, 아직 말 안 했어.
아, 싫어.
근로 학생들이 이제 또 학과 이 심장에서 일하잖아. 좀 인터뷰 좀 몇 개 하려고 해줘.
아, 뭐 해주는데? 뭐 해줘?
어? 아, 반갑습니다.
아, 네.
네, 미디어 문화학과의 장점. 네,
우선은 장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오두막 있지?
오두막 <laughs> 쓰리 포, 루믹스 세대, 캠코더, 소니커, 그리고 그리고
캠코더. 그리고 <laughs>
뭐뭐 있지? 내가 일단 기억나는 오디막, 오디막, 쓰리 포, 쓰리 포 있지? 루믹스 있지? 루믹스 세대, 말하고 소니캠, 이엔지 카메라도 있고, 시네라마 이번에 들어온 거, 카메라 종류만 이렇게 하고, 브이알 삼백육십 도, 고프로, 드론. 어, 또 뭐 있지? 내가 봤을 때는 미디어 문화학과가 가장 돈이 많이 <laughs> 들어간 학과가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가 역량만 된다면 <laughs> 대단하게 되는 거지.
이게 이번에 학과에 들어온 시네라마.
요게 이제 본체고요. 이것만 해도 얼마였지?
한 오백오십?
이것만 해도 오백오십? 영화 촬영에 특화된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걸로 찍으면 그렇게 잘 나와.
내가 이거를 졸업작품 이제 나도 도와주느라 이걸 썼었는데 그게 장난이 아니야.
어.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게 아 진짜 뭐라 설명을 할 수가 없네. 진짜 좋은데,
근데 후배들은 좋겠다. 이런 거 실컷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를 쓰면 좋은 점이 뭐냐면 실전에 바로 투입이 될 수 있어. 왜냐면
아, 그러니까 실전에 쓰는 장비를 그대로 쓰기 때문에 이제 실전에 바로 칠 때도 크게 문제가 없다.
어, 어 그게 문제가 없어. 이거 만약 고장나면 어떡해?
그러면 조... 근데 나가도 돼 이거? <laughs>
이렇게 회의할 때 선배들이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어때?
왜 와가지고 훼방을 놓으시죠? 좀 불편하네요.
도움이 되고 막 그러지 않아?
그렇죠.
그치. 이런 유능한 선배들이 학과에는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저희가 다 도와드릴 수 있어요. 촬영하는 현장에 나왔는데 준비가 안 됐네요. 바빠 죽겠는데. 네. 이따가 단편 영화 촬영하는 친구 한 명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 촬영하러 갈게요. 저 이제 단편 영화 촬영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저희 단편 영화 찍는 친구 한 명 인터뷰를 해볼 건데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이 단편 영화 찍는데 너 키가 너무 크네. 단편 영화 찍는데 어때?
뭔가 혼자 했으면은 시도를 안 해봤을 텐데 과제로 이제 팀원들이랑 같이 하니까 의욕이 생기고 팀원들 뒤에 있는데 어떻게 속마음을 또 <laughs> 나쁜 걸 원하시는 거예요?
너의 속마음을 말해, 속마음을.
좋습니다. Very good.
네, 알프레드 히치콕 감독은 이런 말을 했죠. 영화란 지루한 영화란 지루한 인생이 뭐라고? 지루한 부분이 커트된 인생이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가는 곳은 저희 학과의 지루한 인생을 편집하는 편집실입니다. 저 편집하고 있는 친구가 있네요.
밤새 편집 중이에요.
지금 몇 시간째?
모르겠어요. 얼마나 지난지.
오케이. 편집실이라고 하면은 뭔가 장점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아, 일단 그 맥을 다시 갈게요. <laughs> 맥이랑 편집 프로그램을 학과에서 지원해주잖아요. 대표적인 거 프리미어 프로, 파이널 컷, 그리고 또 학과에서 또 교육도 다 해주고
우리 학과는 프리미어 말고도 방학 때 특강으로 포토샵, 애프터 이펙트, 그리고 쓰리디 언리얼 엔진까지 이 요즘 시대를 뒤처지지 않고 따라가는 트렌드적인 학과예요 라고 시켰어요, 위에서. 이게 옛날에는 없었는데 요즘에 또 새로 생겼더라고요, 이런 게. 제가 군대 갔다 오니까 학과가 많이 변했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럼 여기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건가?
아, 그죠. 조교님한테 키만 받아오면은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근데 또 여기가 또 이제 좋은 게 야식을 시켜 먹을 수 있잖아.
그죠.
야식 많이 시켜 먹어봤어?
사람들 많이 모여서 편집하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막 떡볶이, 짜장면 이런 거 많이 시켜 먹었죠.
음, 근데 여기 취식 금지인데?
아, 근데
그럼 오늘 작업은 언제까지 하는 거야?
아마 내일 일 교시 수업?
오늘 밤까지 이렇게 편집하고 다음날 수업을 가는 게 일상인 거야?
네. 뭐 자주 있는 건 아닌데 가서 수업 때 자고.
형 이제 가셔야죠.
아, 몇 시야?
지금 아침 일곱 시예요, 형.
맨날 이렇게 일만 시키고. 스티븐 스필버그도 이런 말을 했죠. 인간이란 어려움 속에 성장할 때 더욱 성장한다 라는 뉘앙스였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자, 이래서 여기까지 저희 미디어 문화학과를 알아봤는데요. 미디어 문화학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거 보고 울까요, 애들이?
나는 올 것 같아.
미디어문학과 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컷.